어, 아니, 어, 찍고 있어?
이거는 찍찍어. 응. 다 들켰다. 삐용! 보여줘. 우와.
남산타워 있어, 남산타워.
진짜 좋다.
응.
내가 잘 찾았지, 오빠?
응, 잘 찾았어. 실내화가 진짜.
실내화는 아마 일로 와보세요.
어, 저쪽에 있을 것 같긴 해.
저기 신발장이 있더라고. 옷장인지 신발장인지. 여기 바로 앞에 있잖아요. 화장실 옆에.
그래, 있어야지. 어, 하나?
있네.
그렇지. 일단 어차피 우리 바로 나갈 거니까, 그지?
응. 화장실.
찍어야겠다. 나도 쉬 한번 해야겠다.
아니 그게 아니고 화장실 보여주려고. 화장실 욕조 그래도 꽤 큰데?
봐봐. 아이, 작지?
그런가?
어, 근데 좋네, 여튼, 전체적으로.
응.
아, 걸 수 있네. 방향.
짐만 풀고 바로 나가자.
오케이.
Yes.
그래서 그렇지 뭐.
응. 엘리베이터 언제 오나?
금방 와?
다 내려가는 거네. 여기서도 남산 보여? 우리?
저쪽으로 봐야 돼. 안 보여?
아 그러네. 하나도 안 보이네. 모자 예쁜데. 오늘 모자 얘기 몇 번이나 할까 우리? <laughs> 오빠는 오빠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 아니면 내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
나? 난 실물은 저기 이게 더 이쁜 것 같아. 응, 나 둘 다 이뻐 솔직히.
난 사실 이 색도 진짜 예쁜 것 같아. 나는 사실 초록색 진짜 안 좋아하거든.
나중에 바꿔서 써보자. 내가 써서 그래?
인정? 오빠 초록색 잘 어울려.
나중에 바꿔서 써봐. 바꿔서 써봐.
응. 나도 요즘에 초록색 옷이 있어가지고 내가 오빠 만나면서 안 좋아하는 것들을 엄청 좋아하게 됐다?
음,
초록색 안 좋아하는데 막 초록색 괜히 사고 분홍색도 원래 절대 안 샀거든?
음, 음.
분홍색 사고.
사게 됐어.
응. 자라.
자라.
지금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서 사실 원피스류 이런 거 사도 예쁠 것 같은데.
음.
아니, 모르겠더라.
나한테 잘 어울릴 만한 거 한번 골라줘.
내가 이런 자켓 남자 거 사가지고 잘 입고 있어. 재질이 이래. 처음에 이거 이런 옷도 있어?
보들보들 맞아?
이거 신기하다 이래서 사봤는데 괜찮게 입고 있어.
응.
근데 그때 사이즈 너무 크게 샀어.
그래?
너무 체격 사이즈만 맞춰가지고 팔이 너무 길어. 기장이랑. 모든 옷은 잘 못 입고 다니고. 어떤 걸 살 생각인데? 이런 것도 있고. 아니 좀
근데 난 좀 안 두꺼웠으면 좋겠어.
확 안 끌리는데?
좀 빳빳한 느낌의.
이런 건 난 많이 입을 것 같다. 솔직히 이거.
이거?
트위드.
입어볼까, 이거? 지금?
응, 괜찮은데?
들고 있어봐.
했는데? 아니야.
난 그런 거 좋아해. 이거? 이런 거. 네, 이렇게 입는 거.
이렇게?
어. 무난하게. 이것도 예쁘다.
이거? 이런 스타일이 너무 많아.
어, 그건 맞아.
이것도 괜찮은데?
근데 저거에서 색깔만 바뀐 게 이거잖아.
응.
그거 니트 예쁘다, 색깔.
응. 이런 것도 괜찮은데. 괜찮은데? 일단 이거 보류.
응. 그건 진짜 아니네. 내가 옷을 못 입나 봐. 진짜 별로야.
어?
그거 예쁘다.
깨끗하게?
응, 나 너무 섹시한데? 안 돼. 저건 안 돼.
나 몸 너무 드러내는 너 안 좋아해. 내가 안 좋아해.
응. 저거 좋아해도 안 돼.
괜찮은데 이거?
입어봐.
이거 이쁠 것 같아.
입어봐.
어이구. 친해.
다 사!
사이즈. 엑스라지야? 이게? 오, 엑스라지?
그냥 입어봐, 일단. 엑스라지.
팔이 길다. 왜 이렇게 작아 보이냐? 아닌가? 무난할 것 같은데? 그냥?
응. 근데 뒤가 살짝 짧은 듯이, 아, 따가. 안 잠겨요?
이쁘긴 해.
응. 뒤에 봤어?
의자?
응.
이쁘긴 한데?
응. 무난해.
응, 무난. 뭐 그러진 않는데?
응. 얼만데?
아까 유진이가 입었던 게 딱 그거였지.
어.
유진이 입었을 때, 오? 이런 느낌이었지.
어.
그냥 그 느낌이야.
근데 그거는 지금보다 조금 더 짧아야 될 거, 예쁠 것 같아.
이거?
이것처럼. 아까 그거는 그것처럼.
아, 아. 어, 어.
오빠가 생각하는 느낌은.
눈에 들어온 게 없다.
응.
다음 매장으로 출발?
네.
일단 올라가 보자. 상품 있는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있어?
몰라.
이런 건 싫어?
어? 오히려 괜찮은데?
난 이거 예쁜 거 같은데. 한번 입어볼래?
어, 나도 이쁜데? 근데, 아, 잠깐만. 걸려있는 거 없나?
걸려있는 건 없는 거 같아. 응, 그냥 입어봐.
매력 있는데? 거울이 없어.
거울 여기 있어. 바로 앞에.
입어도 되는 건가? 걸리는 거 없는 거 맞지?
응, 근데 그거 좀 작을 것 같은데, 사이즈? 몇 보고, 몇인데? S야.
S야?
응.
입어보지 뭐. 어이씨, 근데 이거.
빳빳한 느낌이라서 좀 빡빡하긴 해도 좋다.
어허. 입으면은 좋긴 하지. 어, 사이즈 맞아. 맞아, 맞아. 그래. 어, 씨.
안 맞아.
어. 어, 이건 뭔가 좀 그거 있는데?
근데 난 <laughs> 예쁘다.
어, 이쁜데? 잘 어울리는데? 왜 잘 어울리지? <laughs>
나가서 그러면.
어, 와이프 나가자.
응. 나 뭔가 오늘 성공할지도?
어, 저거 밑에 오다가, 갔다가, 거기 없으면, 여기서, 뭐?
거기서 없으면 나 그거 살 거야. 짧은 건데 초록 색깔.
아, 그 패딩?
아, 패딩 아니면 이렇게 주머니 이렇게 짧게 손 넣는 거 있잖아.
아.
그거.
트위드는?
트위드는 아니야.
아, 트위드는 마음에 들었었는데.
트위드 마음에 드는데 뜯어져서 아니야. 만약에 거기 다른 매장 갔는데 안 뜯어진 거 있으면 그것도,
고민을 해봐. 근데 난 다 이뻐. 그 세 개는 다 입어본 건 다 이뻐.
나도. 나도. 근데 다른 쪽 가서도 더 예쁜 거 있을 수도 있어. 가보자.
다음 매장을 가보자.
Yes. 끊겠습니다. 아씨. 거의 폭설주의보 내리겠는데?
어. 일기예보 한번 봐야겠다.
좋다.
어, 대박이네.
뭔가 눈 오니까 더 좋다.
응. 와인 마실 때도 놀아서 좋겠다. 근데 안 와.
야!
6시까지만 온대, 근데.
너무 좋다. 그래도 좋아.
6시까지만 온대.
응, 그래도 좋아.
오늘 대박이네.
응. 오늘 우리를 빛내는 날인가 봐.
응.
어디 있어요? 다음 자라는?
H&M도 있는데 한번 들려보실? 자라는 H&M 거시기거든.
좋아. 좋아.
오는 길에 또 있네.
H&M 옷 예쁘다.
어? 유진이 스타일, 어? 원피스 유진이 여기서 하겠는데?
예쁘다.
자켓 거기서 원피스 여기서 하겠는데?
네.
이모라가 혼나네.
이건 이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솔직히.
이거? 잘 어울리지.
응.
저런 거 잘 입어.
어때? 이건 어때?
좋아.
좋아? 진짜로?
좋은데 이게
살도 한번
아니 가격은 괜찮거든?
솔직히 아우터 하나랑 원피스 하나, 어?
근데 괜찮을까? 이렇게 입는 거?
괜찮은데?
그지? 근데 이게 사이즈가 있다.
응.
이거 이따 입어보자.
난 솔직히 괜찮은 것 같아.
나도.
일단 보류. 더 보고 한 번에 입어보던지.
응. 응. 아, 이거 입으면 있네, 착샷이.
어?
이거는 찌찌가.
아니. 어, 찍고 있어?
응. <laughs>
<laughs>
이거 다 들켰다. 이거 꼭 넣어라.
응. 이런 거는? 니트는, 그치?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이것도 잘 어울릴 것 같아. 응, 괜찮은데?
괜찮은데, 가격도?
재질도 괜찮아.
응.
근데 이것도 좀 추천. 두 개 추천.
네.
이러다 살 거 너무 많아서 오는 길에 사야겠다. 살 거 정해두고.
응. H&M 꽤 성공적이었어?
난 괜찮다고 생각.